한때 사 캔 일만 원으로 대표되던 수입 맥주 시장이 이제는 경험 중심의 프리미엄 전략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경쟁 대신 브랜드 스토리와 현장 체험을 통해 소비자를 끌어들이고 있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가 멕시코산 모델로와 일본 삿포로 맥주입니다. 모델로는 미국 판매 일 위 맥주로 국내에서도 출시 이 주 만에 십만 캔을 팔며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삿포로는 서울 성수동에 일본 콘셉트를 그대로 살린 프리미엄 스탠드바를 열어 tapper가 직접 따라주는 생맥주 체험을 제공합니다. 에비스 맥주 역시 리조트와 협업해 수영장 바에서 음료와 메뉴를 곁들인 체험형 마케팅을 펼칩니다. 이러한 변화는 엠지세대의 취향 중심 소비와 저도주 트렌드에 발맞춘 것이며 맥주를 단순히 마시는 음료가 아닌 즐기는 경험으로 바꾸고자 하는 전략입니다. 수입 맥주는 이제 한 캔의 맥주가 아닌 한 잔의 라이프 스타일을 판다는 쪽으로 진화 중입니다.